숙주. 요즘에 다 돼 있는 거 레토르트 식품 잘 나오잖아요. 가끔씩 한식이 땡길 때 저는 요즘 이렇게 먹는데 집에서 다 만들어 먹진 않고 요즘에 조리식품 다 돼 있는 거에 제가 먹고 싶은 만큼 야채를 그냥 있는 거 다 넣어요.
우리 샤브샤브 같은 거 먹으러 갈 때 야채 진짜 이만큼 넣잖아요. 근데 막상 다 이렇게 숨이 죽으면 그 안에 이렇게 푹 당기면서 되게 그 건더기가 맛있잖아요. 그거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진짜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해 먹는데 이거 진짜 방법 최고. 이런 레토르트 조제해 있는 식품들이 좀 짜잖아요. 근데 여기 지금 야채를 이만큼 넣었더니 야채 육수도 많이 우러나고, 그리고 그냥 이렇게 건더기만 건져 먹는데 그게 짠 느낌은 하나도 없어요. 제가 추가로 넣은 거는 간마늘이랑 고춧가루 좀 더 넣었는데 매콤하면서 짜지는 전혀 않고, 이렇게 막 매운 거 땡기고 막 한식 먹고 싶고 이럴 때 요거 진짜 좋은 방법. 청양고추랑 마늘, 냉동새우 해줘. 밑간 하는 거야, 밑간.
엄마 이렇게?
응?
이 정도는 아직 다 안 섞이다는 뜻이잖아.
응?
그러니까 좀 더 섞어야 돼.
아보카도 오일이 들어가고 또 올리브 오일.
아니야, 아보카도 오일이 안 타게 해서 먼저 이걸로 볶는 거야.
우리가 다 써졌어. 엄마. 아, 지우가야 돼.
꼬맹씨, 맛있어 안 맛있어?
응. 맛있어.
너무 맛있어서 구남친 주려고 했는데 나 먹어야 돼. 알았어. 다시마면 이렇게 비빔면으로 이렇게 가볍게 먹었다면 이거는 진짜 느끼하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이렇게 충족되는 마음? 프로페셔널한 그 어떤 레스토랑 맛은 요 오일 향에서 좀 나는 게 있어요. 이게 트러플 향이 나는 오일이거든요. 트러플 오일은 진짜 비싸고 그냥 그 향이 가미된 오일인데 여기서 좀 풍성한 풍미가 있어요. 오일의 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처음에 그 마늘 향을 충분히 낼 때 제가 아보카도 오일을 쓰는 이유는 이게 발연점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향을 내도 마늘이 잘 타지 않는 거?
제가 점심때 주로 혼자 이렇게 간편하게 1분 두부김치로 해먹는 건데 포인트는 이거예요. 김치 볶음 같은 거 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썰어서 들기름 있잖아요. 그거를 충분히 뿌려주고 위에 깨소금이랑 그다음에 후추 요 정도만 해주면 식감은 아삭아삭한데 맛은 김치볶음? 조금 아쉬운 점은 김치 숙성도가 너무 중요한데 제가 오늘 사온 김치라서 평소 제가 먹었던 살짝 익은 김치보단 좀 덜 맛있는데 이거 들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포만감이 충분해요. 이거는 여러분 낮에 진짜 한 끼 강추. 진짜 맛있다니까. 엄마 요리 천재 아니야? 여러분 요즘에 제 영상 보고 너무 말랐다, 뭐 아니 다이어트 성공했어요, 팔이 부러질 것 같다 막 진짜 여러분들 댓글 많이 주셨는데 제가 지금 저탄수화물로 식단 한 지 한 2달째 돼가는데 오이를 좀 충분히 먹어서 그런지 항상 포만감도 있고 뭐를 덜 먹어서 좀 힘들다 이런 거는 1도 없어요. 그리고 저탄이라고 해서 너무 매몰차게 그렇게 하면 여러분 진짜 오래 못 버텨요. 저는 그냥 좀 먹고 싶잖아요. 그럼 꼬맹씨 밥 한 숟가락 이렇게 먹고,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 탄수화물 덩어리일 것 같다 이런 것들만 피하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다 먹는다고 보면 돼요. 스트레스 없이 2달 정도 왔는데 옷 사이즈가 좀 변동이 생기더라고요. 오늘 당장 다 해 드셔보세요. 이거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. 근데 참기름이 아니고 들기름이어야 한다는 거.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All my shelters are opening. Feels like everything's crumbling.